네, 반갑습니다. 상한가 비기 군단장 상비군입니다. 상비군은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여러 이슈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자 수 50명, 100명까지 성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전기차에 이어 수소차 관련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. 때마침 오늘 이 수소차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던 하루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수소 섹터의 상승 이유와 주목할 포인트, 주포 체크 몇 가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소차 섹터가 강세를 보였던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 이유 먼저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미국의 니콜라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 상승 때문입니다. 이 니콜라 캔드는 들어봤는데 이 수소차라니 좀 생소하죠. 니콜라 코퍼레이션이라고 하는 이 업체는 미국 내에서 수소 트럭을 생산 중인 업체입니다. 다음 달 말, 정확하게는 생산 예정인 회사이고요. 트럭 공장을 짓고 나서 기공식을 열 예정이고, 트럭을 지금까지 한 대도 팔지 않았지만 이미 이 수소차 관련주로 기대감을 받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제2의 테슬라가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의 기대감에 상장 이후 30달러 선에서 머물던 주가가 90달러를 찍고 현재 70달러까지 와 있습니다. 시가총액은 우리나라 돈 30조 원에 육박하는 큰 회사이고요. 한화솔루션의 김동관 부사장도 1억 달러, 우리나라 돈 1200억 규모의 투자 이후 10배 이상 차익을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최고점은 6월 9일 이 93달러로 현재는 기간 조정 중에 들어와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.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국내 수소차 관련주들도 꽤 크게 올라와 주었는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에스퓨얼셀 나와 있죠. 그리고 두산퓨얼셀, 이 두산퓨얼셀과 에스퓨얼셀 이 두 종목이 대장으로 상한가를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상승 요인으로는 우리나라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에 있습니다. 첫 번째 포인트 뭐였습니까? 니콜라 기업의 주가 상승 급등 때문이었고, 두 번째 포인트로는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이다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기사 보겠습니다. 2030년 이후 수입 의존도가 크게 증가할 수 있는 이 청정 수소를 들여오기 위해서 공급망 구축에 나선다라는 소식이고요. 이 해외 청정 수소 공급망 구축 관련해서 업무 협약식을 가졌는데, 이 협약식에 대우조선해양, 그리고 에스퓨얼셀, 두산퓨얼셀 등 민간 기업과 한국가스공사, 한국전력 등의 에너지 관련 공기업도 참여한 것으로 나왔습니다. 이 말은 이 정부가 이 수소 공급 인프라에 대해서 10년 이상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이고요. 그리고 역시 전기차와 같은 이런 친환경 섹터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눈여겨볼 수 있겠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 반증으로 나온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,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수소 도시 인프라 기술에 대해서 개발에 본격 착수한다라고 합니다. 국토부는 이 안산, 울산, 전주, 완주 등의 세 개 도시를 수소 시범 도시로 선정한 다음에 강원도 삼척을 수소 R&D 특화 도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들 도시는 이 주거 부분 제약 요건을 해소하기 위한 시범 사업으로 나오게 되었고요.
수소주택단지 에너지 자립을 계획 중이고 친환경적 수소 인프라 기술을 개발하고 세계 최초 이 수소 도시로 조성하여서 수소 생산과 저장 그리고 이송, 활용까지 선보이면서 이 국산 기술력을 검증하고 확대해 나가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다라는 거죠. 자, 이 말은 뭡니까? 세계 최초로 이 수소 경제 육성을 위한 수소법 제정했었죠. 세계 최초로 수소법 제정하고 난 다음에도 또 세계 최초로 수소 테마 도시 선정까지 했던 거죠. 이 말은 즉슨 이 전 세계에 수소 경제를 알리고 대한민국을 약간 수소국으로, 수소 강화 특국으로 만들고자 하는 뭔가 방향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러한 방향성이 발맞추어서 우리 역시 이 수소차 그리고 수소에너지 관련된 관련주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겠고요. 마지막으로 짧게 볼만한 이슈 하나 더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7월 1일부터 7월 3일까지 열리는 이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라는 행사가 하나 있는데요. 이 행사에서 이 수소차 관련주들은 한 번 더 튈 수 있습니다. 자, 이 국제 수소 포럼인데 전 세계 이 주요국들의 수소 산업에 대해서 현황과 비전, 전략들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. 자, 첫 번째 날에는 현대자동차의 김세훈 전무가 이 수소 모빌리티 관련해서 여러 사례들을 보여줄 예정이고요. 이 두 번째 세션에서는 여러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모여서 이 국내 수소 충전소에 대한 구축 현황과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알아본다라고 합니다. 자, 이 대한민국의 수소 경제 발전 방향을 지켜볼 만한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되고요. 이 시점에 맞추어서 수소차와 수소 연료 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 또한 추가적으로 보여줄 것이라 기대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소차 그리고 이 수소에너지 관련주들은 대표적인 정부 육성 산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가능하고요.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말씀드렸던 이 수소 모빌리티 행사가 남아있으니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던 이 두산퓨얼셀 그리고 에스퓨얼셀 이런 종목들 외에 그리고 수소차 관련주들을 상한가 이후 가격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분할로 매수 접근하였다가 다음 주 주요 수소 행사로 다시 부각될 때 짧게 차익 실현하는 일정 테마 매매로 접근하면 좋겠다 라고 결론 내리면서 오늘의 결론 내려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궁금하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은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